네, 팔월 삼십일일 금요일 아주이브닝의 오소은입니다. 이 시각 첫 번째 뉴스입니다. 오 층 난간에서 떨어져서 다친 뒤에 하반신 마비 행세를 하면서 보험금 사억 원을 챙긴 삼십 대가 사 년 만에 덜미가 잡혔습니다. 서울 구로경찰서는 사기 혐의로 서른여섯 살 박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는데요. 경찰 조사 결과 박 씨는 재활치료 기간 도중 직접 승용차를 운전하고 돌아다니다가 교통사고를 내거나 과속 단속에도 여러 차례 적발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두 번째 뉴스입니다. 보건복지부와 중앙자살예방센터는 주변의 자살 위험 신호에 주의를 기울여 달라는 내용의 자살예방 공익 광고를 티비와 영화관 등을 통해 오늘부터 한 달간 내보낸다고 밝혔습니다. 광고는 자살을 고민하는 주부와 직장인, 학생의 고독한 감정을 슬로우 모션 기법으로 섬세하게 표현했는데요. 가족과 친구 등 힘들어하는 주변 사람들이 보내는 이 위험 신호를 읽어내기 위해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했습니다. 복지부가 지난 오월에 발표한 자살 사망자 이백팔십구 명의 심리부검 사례 분석 결과를 보면 자살자의 구십이 퍼센트는 사망 전 언어와 행동, 정서 상태의 변화를 통해 자살 징후를 드러내는 신호를 보냈습니다. 하지만 주변인의 이십일 점 사 퍼센트만 사망 전에 경고 신호를 인지했다고 합니다. 세 번째 뉴스입니다. 인터넷 전문 은행 특례법. 인터넷 전문 은행에 한해서만 은산분리 규제를 완화해주겠다는 내용의 특례법입니다. 현행 은행법에는 산업자본이 은행 지분을 사 퍼센트 이상 보유하지 못하도록 규제를 하고 있는데요. 거대 기업이 은행에 대해서 그 이상의 지배력을 행사하지 못하게 막아둔 겁니다. 이런 은산분리 원칙을 훼손하지 않기 위해 여야는 은행법을 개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외를 허용하는 특례법을 만들게 된 겁니다. 이 시각 주요 뉴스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 여덟 시 아주모닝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